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 클린체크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번 클린체크를 수정을 했어요. 근데 그때 촬영을 못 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치료를 위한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인 클린체크가 뜹니다. 이 치아들이 이렇게 갈려 있는 게 보이시죠? 보시면 여기 치아가 갈려 있죠. 송곳니인데 갈려 있죠. 여기도 갈려 있고, 치아는 계속 갈립니다. 갈리는 게 왜 갈리냐면 밥을 먹고 치아가 갈리는 것도 있지만, 두 번째로는 밤에 잘 때 깨물거나 밤에 잘 때 이를 갈면은 갈려요. 이렇게 이렇게 갈리면 모자라게 되잖아요. 그 치아가 내려옵니다. 왜냐면 중간에 있는 치질이 없어지게 되면은 붕 뜨잖아요. 내려와서 부딪혀야지 결국은 교합을 하는 거니까 치아는 그래서 평생 움직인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일단 첫 번째 위에 있는 치아들의 배열을 보시면 어금니들은 사실은 갈려있는 패턴이 보이긴 하지만 교합이 되게 좋은 편이고요. 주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앞니 네 개 이제 삐뚤삐뚤하게 됩니다. 아래도 마찬가지죠. 아래도 보시면 어금니, 송곳니까지는 괜찮은데 앞니 네 개가 틀어져 있어요. 중심선은 잘 맞아 있는 상태고, 저도 블랙 트라이앵글이 좀 있죠. 제가 이제 어, 아이피알을 좀 해야죠. 저도 아이피알 해야 되니까 영 점 일 밀리미터씩 아이피알을 할 거다라고 이제 시뮬레이션을 했고, 위에 있는 치아를 좀 내렸죠. 그리고 아래에 있는 치아도 내리면서 깎아 내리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서른 개 정도 장치를 끼면 이렇게 세팅이 되는 거죠. 처음 상태에서 플레이를 누르면 한 개씩 움직일 때마다 치아가 조금 조금씩 움직이는 거죠. 플레이를 누르면 조금 조금씩 아주 미세하게 조금 조금씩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? 그럼 치아가 어느 정도 움직였느냐 라는 걸 보기 위해서 그리드라고 하는데, 자세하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일 밀리미터씩 세팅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, 파란색으로 세팅되어 있는 게 지금 현재 상태고, 예, 교정을 하면서 진행이 되면 치아들이 가지런해지면서 여기 이게 파란색이 남아있고 치아가 내려오는 게 보이시죠? 중요한 건 뭐냐면 어쨌든 위에 있는 치아가 내려오려면, 이렇게 내려오려면 아래에 있는 치아가 내려와야 돼요. 아래에 있는 치아가 사실은 치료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위에 있는 치아의 위치를 결정하는 건 아래에 있는 치아입니다. attachment를 통해서 이제 치아를 이제 끌어내리는 거죠. 이렇게 쭉 끌어내리는 거죠. 내리면 치아들이 내려오는 과정들을 겪게 됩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본다면 사실은 이렇게 뒷면에서도 사실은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교합이 잘 되고 있는 상태인지 확인을 하는 거고, 정면에서 배열도 체크를 하는 거고, 이거는 이제 아래에 있는 치아들이 위에 있는 치아랑 부딪히지 말라고 aligner 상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게 플라스틱으로 감싸는 거고, 여기는 attachment를 붙이는 건 아니에요. attachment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물론 빨간색으로 붙이진 않죠. 빨주노초 파남보 아무거나 하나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. 네, 아니고요. 네, 치아 색깔로 대부분 원하시죠. 저는 아마 이걸 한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도 있는데, 뭐 저희 직원들이 말리겠죠. 우리 마누라도 말리고.
제가 이제 지난번에 세팅한 것들을 보면 여기 보시면 요 아래에 있는 치아들이 유독 빨리 움직였었어요. 얘가 너무 빨리 움직이는 거예요, 혼자서. 테크니션들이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얘네들이 세팅 값을 넣고 그냥 프로그램을 돌려버리면 그냥 프로그램은 그냥 얘 따라서 지시사항에 따라서만 컴퓨터니까 움직이는데, 얘네들이 이렇게 빨리 움직이기가 사실 어렵죠. 그리고 자세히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 있는 치아와 여기 있는 치아가 약간 다릅니다. 뭐냐면 제가 맨 처음에 아래 치아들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었잖아요. 이런 경우는 약간 회전 조절을 통해서는 overcorrection도 약간 필요하거든요. 그 얘를 약간 더 overcorrection 해라 이렇게 했고, 그래서 얘가 약간 더 나왔죠. 조금 더 나와 있는 상태고, 위에는 사실 요 extrusion 양이 치아가 내려온 양이 별로 많진 않았어요. 요 정도. 근데 이거는 많이 내려왔죠. 사실 치료 결과가 옆모습에서 보시면 위에 있는 치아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앞니들이 솟아 올라와 있는 게 보이시죠? 네, 보이고 아래 위 옆에 있는 치아, 지금 제가 수정한 치아는 가지런하게 보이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아주 디테일한 거지만 이런 것들을 체크해내고 개선해 나가는 과정이 사실은 클린체크 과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클린체크를 제작을 했습니다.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나머지 교합 상태나 여러 가지 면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지금은 제 거니까 사실은 이거를 보진 않았는데 이게 좀 창피하죠. 저 얼굴이 좀 그러네요. 이제 나이가 들어서. 임상적인 데이터들을 이렇게 꼭 보면서 클린체크를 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엑스레이도 확인을 하고 이렇게. 저는 그냥 간단하게 앞니 배열을 개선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까지 많이 볼 필요는 없지만 일반적으로는 사실은 데이터를 꼭 보면서 클린체크를 제작을 하도록 합니다. 근데 씨티 view가 생기면서 또 좋은 거는 이 뿌리들을 정확한 위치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죠. 사실은 씨티가 없는 병원이 아직은 교정 전문의 병원이 많은데 씨티가 있으면 조금 더 이 클린체크를 제작하기가 용이해요. 왜냐하면 이 머리만 보면은 사실은 이 치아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지 이렇게 되어 있는지 바로 서 있는지 알 수 없거든요. 보이는 명확한 뿌리의 형태와 크기를 우리가 파악을 하면서 위치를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인비절라인이 좀 많이 발전했다. 저도 이제 앞니에다가 이제 attachment 붙여야 되고 배열을 하게 되는 거죠. 옵션이 있는데 삼 년, 오 년짜리 있는데 보통 삼 년으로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confirm order를 하게 됩니다. 제작이 시작됐습니다. 시작! 오늘도 제 클린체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타 교정 전문의 허재식이었습니다. 아시죠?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